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검찰개혁과 관련해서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검사 징계와 관련된 겁니다. 그동안의 검사 징계는 검찰총장만이 할 수 있었어요. 검찰총장이 징계 회부하지 않으면 검사가 아무리 나쁜 짓을 해도 아무도 징계를 못하고, 그러니까 검찰총장을 중심으로 검찰이 똘똘 뭉쳤던 거죠. 그리고 검사가 잘못하면 수사도 그동안 검사가 했죠. 지금 이제 공수처가 할 수 있지만 공수처가 지금 아직까지는 힘이 약하다 보니 검사에 대한 수사도 제대로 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.
공수하시죠.
경찰이 하려고 그러면 영장 다 기각해버리죠. 그래서 이 검찰을 효과적으로 견제하는 가장 핵심적인 방법이 검찰의 상급기관인 법무부 장관이 검찰을 직접 감찰하고 그다음에 필요하면 징계도 회부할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. 그동안엔 법무부가 검사들을 감찰도 못했어요.
맞아요.
예, 2차 감찰만 가능했죠. 근데 이번에 직접 감찰하고 법무부 장관이 징계 회부도 할 수 있는 이런 검사 징계법을 최근에 통과를 시켜놨습니다.
황당했죠. 황당했죠.
그래서 그 법에 따라서 최근에 아마 논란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검사들, 게다가 내란과 관련해서 내란의 밤에 무슨 짓을 했는지와 관련된 검사들, 여기에 대해서도 감찰할 수 있게 길을 열어놨습니다.
그러니까 국회에서 왜 검사들 자꾸 탄핵하냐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거든요.
그렇죠.
구조가 이래서 그래요. 아무리 잘못해도 제 식구 감싸기의 품 안에 들어가 있는 검사들을 어떻게 손을 볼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유일하게 국회에서 탄핵을 한 거고, 오히려 이제 탄핵 행사가 너무 자제되어 왔죠. 어떤 측면에서 보면.
그랬죠.
그래서 잘못한 검사들을 무소불위의 어떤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처럼 만들어 버렸는데, 이제 이게 바뀌면 적어도 법무부 장관에 의한 징계 개시는 되니까 조금 바로 잡힐 수 있는 여지가 좀 많이 생긴 거죠.
네. 네. 가능하게 돼 있죠. 네, 맞습니다. 한편 지금 이 검사 징계 절차는 과도기적 징계 절차라고 보시면 돼요. 우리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공약으로 검사의 파면 제도를 없애겠다, 파면 제도를 도입하겠다, 다시 말해 탄핵으로 하지 않더라도 징계로서 파면시킬 수 있게 하겠다, 이런 공약을 내걸었습니다.
도입하겠다.
그래서 그런 것들은 나중에 이제 공소청법을 발효하면서 공소청법에는 이미 그 조항을 넣어놨어요. 그래서 파면에 의하지 않고는 직무배제가 되지 않는 이런 것, 신분보장 규정이 있는데 그 신분보장 규정을 아예 드러내버렸습니다. 그래서 파면할 수 있도록 해놨는데 그것은 공소청을 만들면서 검사 징계법도 자연스럽게 없애고 그리고 일반 공무원 징계 절차로 전환시키는 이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.
없어죠.
그래서 이 과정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거를 설계해서 나아가고 제도를 정착시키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과도기적으로 법무부 장관이 일단 직접 감찰하고 직접 징계할 수 있게 하자부터 포석을 하나 뒀다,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